유로달러 유로달러는 미국 이외 은행에 예치된 달러를 말합니다. 유로달러가 거래되는 시장을 유로마켓 유로 마켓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작 영화 장고는 미국 영화가 아닙니다. 이탈리아에서 만든 서부 영화입니다. 이를 스파게티 마카로니 웨스턴이라고 하죠. 유로달러가 바로 스파게티 웨스턴과 비슷합니다. 예전 인기가 있던 서부 영화들이 스파게티 웨스턴이었던 것처럼 금융시장을 발전시킨 달러가 바로 유로달러입니다. 글로벌 hot money가 바로 유로달러입니다. 금융허브 경쟁력 순위에서 일 위는 런던입니다. 런던이 일 위인 이유가 유로달러 때문입니다. 금융허브는 다음과 같이 네 가지로 나뉩니다. 글로벌, 역외 특화, 역외 기장센터로 나뉩니다. 우리나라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경우 원화로 대출을 받습니다. 유로달러 시장은 달러로 거래로 거래합니다. 런던에서 파운드화로 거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달러로 예금하고 대출한다는 의미죠. 삼성전자가 수출대금을 달러로 받아오면 달러를 원화로 환전합니다. 유로달러 시장에서는 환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유로달러 시장이 성장한 배경은 브레튼 우즈 체제입니다. 브레튼 우즈 체제는 서른다섯 달러 금 일 온스로 고정합니다. 달러가 바로 금인 시대입니다. 파운드화는 달러와 일정한 비율로 고정합니다. 한 달러 일 파운드화로 고정을 하죠. 파운드화를 발행하기 위해서는 달러 또는 금이 있어야 합니다. 유로달러의 시작은 Regulation Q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 미국은 대공황 충격으로 수천 개 은행은 도산합니다. 은행들은 달러 또는 금이 필요했습니다. 은행들 간 경쟁으로 예금 금리는 계속 상승하게 됩니다. 예금 금리를 제한하는 것이 Regulation Q입니다. 달러는 유럽으로 이동합니다. 더 높은 금리를 주는 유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결정적으로 유로달러가 발전하는 계기는 냉전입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말 소련은 미국 내 달러를 런던으로 옮깁니다. 사십억 달러가 런던으로 이동했고 이 돈이 런던 금융시장을 세계 일 위의 금융허브로 만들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달러가 유입이 되면서 엄청난 팽창을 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남미에 대출해준 달러가 미국이 아니라 바로 유로달러입니다. 런던에서 유로마켓은 역외금융 off-shore banking입니다. 역외금융은 비거주자와 비거주자 간의 거래입니다. 유로마켓은 지급준비율이 없습니다. 은행이 대출할 경우 지급준비금을 제외하고 대출합니다. 지급준비율이 없으므로 예금을 전부 대출할 수 있습니다. 볼리비아 세로리코 광산입니다. 천오백오십육 년부터 천칠백팔십삼 년까지 사십오영 톤의 은이 채굴됩니다. 이로 인해서 유럽 물가는 백 년 동안 이 배가 상승합니다. 이 당시 은화 금화를 쓰던 유럽에서 가장 손해를 본 이들은 은화를 보유했던 이들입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미국 대선에서 주요 화두는 금본위제에서 은본위제로 전환이었습니다. 금본위제에서 은본위제로 전환이 되면 달러 보유자들은 큰 손실을 보게 됩니다.
은의 양이 금보다 많았기 때문에 은과 연동된 본원 통화가 늘어나면서 물가는 크게 상승하게 됩니다. 이천구 년 양적 완화 이후 미국의 본원 통화는 구천억 달러에서 구조 달러까지 십 배 상승합니다. 본원 통화로만 봤을 때 기존 달러의 가치는 십분의 일로 하락합니다. 비트코인의 가치 부여는 바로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대선에서 금보유자들은 금본위제가 유지되기 위해서 정치권에 엄청난 자금을 투입합니다. 양적 완화는 금본위제도에서 은본위제도로 변화가 된 것처럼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미국의 본원 통화가 감소하는 시기인 이천십팔 년도에 비트코인 역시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연준의 자산 변동과 상당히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연준이 금리 인상 중단 이후 비트코인 역시 바닥을 형성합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로 주식시장이 대폭락한 이후 재난지원금과 양적 완화로 연준 자산은 크게 상승합니다. 본원 통화가 크게 상승하면서 비트코인 역시 크게 상승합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비트코인 반감기였습니다. 반감기는 쉽게 말해서 채굴의 양이 반으로 줄어드는 것입니다. 상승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코로나는 분명히 비트코인을 상승시켰습니다. 코로나가 없었다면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수혜자가 범인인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더나는 코로나가 발생한 이후 바로 임상실험에 통과합니다. 화이자보다 모더나가 먼저 임상실험을 통과했습니다. 모더나는 코로나가 발생하기 불과 일 년 전 상장합니다. 비트코인은 금리보다는 연준 보유자산 축소에 더욱더 민감합니다. 금리 인상은 본원 통화를 줄이는 정책이 아닙니다. 파생통화를 줄이는 정책입니다. 이에 반해서 연준 보유자산 축소는 본원 통화를 줄이는 정책입니다. 연준이 본원 통화를 다시 늘리기 위해서는 양적 완화를 해야 합니다. 금리 인하보다 양적 완화를 하기 훨씬 어렵습니다. 경제적으로 봤을 때 양적 완화에 불만을 품은 세력들이 비트코인을 상승시켰고 비트코인을 급등시키기 위해서 조작했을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그 세력이 바로 유로달러 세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융허브라고 하면 거의 모든 종류의 금융 중개 기능을 수행하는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는 네 가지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금융허브의 네 번째 기능은 역외 기장센터입니다. 즉, 조세피난처입니다. 파나마 페이퍼스에 따르면 푸틴, 시진핑, 메시, 성룡 등이 조세피난처를 이용했다는 언급이 나옵니다. 미국 역시 워런 버핏, 빌 게이츠, 록펠러 재단 등에게 미국 자체 내에서 세금을 회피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하는 이유가 바로 조세피난처로 자금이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시절 나스닥 상승 원인 중 하나는 조세 피난처에 있던 아이티 기업의 현금을 미국으로 유입시켰기 때문입니다. 이들 자금은 유로달러에 있었고 미국 영내로 들어오려면 세금을 내야 합니다. 트럼프는 십 퍼센트 세금만 내면 유로달러를 미국 내 유입할 수 있도록 했죠. 애플은 이 돈으로 자사주를 매입합니다. 부시 시절에는 유로달러를 국내로 유입시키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법인세를 오 퍼센트만 받았습니다. 유로달러의 탄생은 예금금리 제한에서 시작이 됩니다. 금본위 제도에서 탄생이 된 것이죠. 달러는 금이었죠. 천구백팔십 년대 신용화폐로 변화가 되면서 달러는 결제통화로만 사용이 됩니다. 유로달러는 고리대금업에서 금융업으로 발전합니다. 유로달러의 고리대금업을 이어받은 국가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세계에서 제일 많은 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이 종이쪼가리로 고리대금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달러로 대외자산을 늘립니다. 중국 역시 이천팔 년 이후 달러 보유보다는 미국과 경상수지 흑자로 유입된 달러를 미국 국채에 투자하지 않고 해외 자산에 투자하게 됩니다. 중국이 미국 국채를 사지 않아서 미국 국채는 급락하게 되고 급락을 막기 위해서 양적 완화를 하게 됩니다. 유로달러 세력들은 서브프라임 이후 달러가 사라질 수 있다는 생각과 양적 완화 이후 달러가 풀리면서 달러에서 이탈을 준비하는 과정이 비트코인입니다. 유로달러 세력들은 미국이 경상수지 흑자를 보기 원합니다. 미국이 경상수지 흑자를 보게 되면 전 세계 달러는 다시 미국으로 향하고 달러 공급이 줄면서 달러 가치는 상승합니다. 달러 공급량을 갑자기 늘리면 달러 보유자들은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를 해지하기 위한 수단이 바로 비트코인입니다.